자, 3차 함수 fx 한 부정적분, 3차 함수 부정적분 했기 때문에 얘는 4차. 여기서 보면은 4차 함수라는 게 0과 알파에서 동일한 극소값 1을 갖는다. 자, 이걸 가지고 생각할 때, 자, 3차 함수인데 동일한 극소값 1을 갖는다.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형태 아니면 위로 볼록한 형태인데 극소값이 두 개로서 동일한 극소값을 가지니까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된다는 뜻이고, 이제 1에서 극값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y는 1이라는 직선을 끈 상태에서 large fx가 이렇게 생겼을 거다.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알파인 상태. 그러면 4차 함수라는 것은 뭐 대칭 형태를 좀 띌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2분의 알파라는 것을 바로 찾을 수가 있더라. 약간 의심이 된다면은 이제 large fx라는 녀석에서 y는 1하고 접했기 때문에 1을 빼준다면 이 녀석 자체가 x축의 역할을 가질 수 있다라는 점, 빼기 1을 했을 때 x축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얘가 0이라는 중근, 그리고 x 빼기 알파라는 중근, 알파 중근, 0 중근, 이렇게 써주면 되고, 제곱차항은 모르니까 a라고 둡니다. 자, 요 녀석은 이제 미분해서 확인해 보면은 이 극대를 가지는 지점이 2분의 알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제로 미분을 해보면은 뭐 a는 신경 쓰지 말고 2x x-알파 전체 제곱 플러스 2x의 제곱에 x-알파. 자, a 2x x 빼기 알파, 2x x 빼기 알파 묶어주면 앞쪽에서는 x 빼기 알파, 뒤쪽에서는 x 한 개만 딱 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2분의 알파가 이제 또 극대가 된다는 걸 이제 찾아낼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뜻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 점의 좌표 y 좌표가 문제에서 극대 5라고 줬기 때문에 지금 적분한 녀석이 12가 되게 하는 양수 k. 자, 여기가 y축인 상태니까 양수 k, 이 정도의 뭐 대충 y 값이 10이다 라고 했을 때 여기의 위치 x좌표가 뭐 k다 라고 둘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때 이제 상황을 잘 보면은 <clears throat> 자, 물어본 게 이 녀석이다 이 말이야. 정적분값. 자, 이 녀석 다시 생각해 주면은 정적분값 자체가 속도 거리 요런 느낌으로 생각해 본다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요렇게 돼 있을 때 요게 속도 그래프, 속도 VT라고 했을 때 요 녀석의 면적이라는 것이 만약에 5라고 해준다면 처음 이거를 적분한 거 여기 알파 0 잡았을 때 0에서부터 알파까지 VT dt를 해주게 되면 이 값이 요 면적 5가 나온다는 뜻이고, 그거는 이동거리에 해당되는 느낌. 그럼 여기서 절대값 쳤기 때문에 실제 이동거리, 절대값을 안 쳤다면은 위치의 변화량 뭐 이렇게 쫓아간다는 건데, 결국 이동거리의 느낌을 가져가지고 함수값의 변화가 과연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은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함수값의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integral 0부터 k까지 절대값 쳤으니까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따로 구분을 해서 적분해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y값 1에서 y값 5로 변했으니까 뭐 이 부분에 대한 적분값, 즉 요 녀석에 대한 적분값은 0부터 뭐 2분의 알파까지 fx dx 라는 녀석은 이 함수값의 변화기 때문에 그냥 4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뜻인 거고, 그 다음에 2분의 알파에서 알파까지는 4만큼 내려갔지만 어쨌든 절대값 쳤기 때문에 이것도 4를 가지게 될 것이고, 1에서 12까지 변했기 때문에 얘는 11이라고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전체 이동거리는 19다 라는 느낌으로 이제 답을 구해줄 수가 있다. 자, 3번 문제 갑니다. 자, 실수 전체에서 연속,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 그에 대한 부정적분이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때 f랑 부정적분한 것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fx는 주어진 구간에서만 오게 된다. 그 다음은 아는 게 없고요. 자, 두 번째 거를 쳐다보는데 large ft라는 것 자체를 gt라고 이제 생각을 했을 때 limit h가 0으로 할 때 h분의 1에 integral n분의 n 플러스 h gt dt 라고 생각하고 적분한 게 뭐 이런 거다 라고 생각해 준다면 n부터 n 플러스 t까지 집어넣을 거니까 g의 n 플러스 t 빼기 적분한 거에 m 넣은 거 나누기 h 정정, 여기가 h죠. 여기가 h죠. 자, 이 녀석이 h가 0으로 간다. 그럼 얘는 이 녀석을 적분해서 m 넣어라 이 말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런 관계에 의해 가지고 이 녀석은 그냥 말 그대로 g의 m이 된다는 뜻이고 large f의 m이다 이렇게 둘 수 있는 상태가 되겠네. 따라서 나 조건이라는 것은 large f의 m이라고 하는 것이 large f m 플러스 2 이렇게 갖춰진다라는 뜻이야. 자, 이거를 미분해서 함부로 적용하면 안 됩니다. 여기 미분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자, 연속이라도 요렇게 돼 있으면은 미분계수와 미분계수가 이게 불연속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있는 자체에서 이제 생각해 줘야 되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제 미분하고 적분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이제 미분 가능 함수다라고 해서 이제 적분 적용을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함부로 연속이라고 해서 함부로 어떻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자. 그럼 이제 얘를 적분하게 되면은 부정적분이니까 4분의 1x의 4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c 이렇게 둘 수가 있다. 그럼 이제 이 관계를 성립한다. 여기서는 m이라는 것이 정수일 때만 되는 거예요, 또. 근데 이제 전체에서 된다 그랬는데 지금 0부터 2까지에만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 근데 이 녀석을 적용해 보면은 자, 0 넣으나 2 넣으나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fx 미분한 녀석이 적용이 되어 있는 이 범위에서만 우리가 아는 거지 그 이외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게 없기 때문에 0과 2만 사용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게 넣을 수 있는 거는 0일 때는 이제 이 주어진 식 이 녀석을 써먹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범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0을 직접 넣어보면 c밖에 안 될 거고, 이제 2를 넣는다는 뜻이 될 거니까 보자. 4 플러스 8 플러스 2a 플러스 c가 될 거고, c는 약분, 적분상수 없어졌고, a라고 하는 것은 10이니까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겠네. 자, 질문을 이제 보면은, 자, fx라는 것을 뭐 이렇게 쓰자라 그랬는데, 어쨌든 주어진 구간에는 아는데 우리가 아는 게 없고, 이제 모든 정수에 대해서 써먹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은 적분을 해서 15 넣은 거 빼기 적분해서 0 넣은 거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 관계에 의해서 0은 그대로 써도 되는데, 이 녀석은 우리가 0과 2에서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관계에 의해서 F15라는 것은 이 숫자는 2씩 줄여도 된다라는 의미가 될 거니까 얘를 F1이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예요. 따라서 질문이 이 녀석에서 0 넣은 걸 빼자. 그러니까 large F1이란 A가 마이너스 6인 걸 찾았으니까 적용을 해서 4분의 1 더하기 2 빼기 A, 즉 6 플러스 A인데 A가 마이너스 6이니까 빼기 6 플러스 C F0, large F0은 C밖에 안 남죠. C밖에 안 남죠. 그래서 빼기 C. 정리하면 4분의 1 플러스 8 빼기 24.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5. 3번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요.
자, 4번을 보면은 다항함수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x가 2보다 작을 때는 음수, x가 2보다 클 때는 양수에서 음수로 줄지 꺼놓고 여기에 2가 있는데 f prime 같은 경우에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형태, 즉 양수에서 음수로, 그럼 여기에 2를 넣으면 0이 된다 이 말이기 때문에 f prime에 2를 넣으면 0이다 뭐 이런 게 주어졌고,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었으니까 x는 2에서 이 녀석 자체가 이제 극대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뭐 이 정도 일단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자, gx가 뭐 또로록 해가지고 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제 기역 바로 볼게. 기역 같은 경우에는 g'2는 0이다. 그럼 g'(x를 한번 구해보자. 어찌 될런거. 자, 앞에 거 미분해서 fx 될 거고, 더하기 x 더하기 1에다가 f'x, 그 다음 빼기 fx가 되겠네요. 그럼 이게 없어져서 g'은 이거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더라. 그러면 2를 넣으면 0이냐? 자, g'에 2라고 하는 것은 3 곱하기 f'의 2인데 f'2는 요 위에서 f'2는 0이다 라고 주어져 있는 상태다. 따라서 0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니은 형태로 보면은, 자, gx라는 것이 극소가 어떻다. 그러면은 g'이라는 녀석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를 이제 생각해보자. 뭐 이런 뜻이겠지. 잘 보면은 f' 같은 경우에는 2를 기준으로 부호가 바뀌고 있고 앞에 게 더 곱해져 있는 상태야. 자, 이거를 이제 표로 생각을 해본다면 뭐 땡땡땡 하다가 마이너스 1 있고 그 뒤로 지금 이 녀석이 0이 되는 경계 2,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볼 때 x 더하기 1 같은 경우에는 음수 요거는 땐 0, 마이너스 1보다 더 큰 x의 위치를 생각하면은 뭐 플러스 값들이 나오게 된다는 뜻이고, f'(x) 같은 경우에는 계속 플러스 플러스로 가다가 2일 때 0이 되었고 2보다 크면 마이너스 값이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자, 이거 두 개를 곱하자 했으니까, 자, 마이너스 1일 때 0이고 2일 때 0이고 그 양쪽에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형태가 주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즉, <clears throat> 자, g'(x의 그래프 형태가 결국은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음수, 양수, 음수니까 이런 형태가 주어질 수밖에 없다 이 말이 되겠네. 그럼 이제 gx 같은 경우에는 미분한 게 2차 함수 꼴 형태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gx는 3차 함수 형태가 될 수밖에 없더라. 자, 그때 이제 극소 물어봤으니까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저기 마이너스 1 지점, 여기가 이제 극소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은 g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보자. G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자, 앞에 거 요만큼이 뭐 0이 되니까 0 빼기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까지 뭐 볼 거 없이 0이다. 그래서 0이다. 그래서 맞다. 자, 이제 디귿 같은 경우에는, 자, gx를 절대값 친 그래프하고 g2, g2는 아까 전에 봤을 때 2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양수에서 음수로의 극대값이다, 이 말인 거야. 그럼 gx 그래프를 간단하게 이제 생각해 본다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겼겠지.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다, 이 말이야. 이렇게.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뭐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아까 0이다는 걸 찾았으니까. 그 다음 2 넣었을 값은 뭔지 모르지만 여기서 g2, 자, 그래서 y는 <clears throat> g 절대값 gx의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은 요 녀석을 x축으로 쭉 그을 수 있는 상태고, 요 아랫부분이 절대값 찾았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 찍고 핑 올라간다는 거. 그때 gx는 2, 여기가 2, g이기 때문에 줄 찍어보면 만나는 곳이 바로 해가 되더라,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3개다, 이게 맞는 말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